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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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번에 설명드릴 지루박 남성의 스텝은 허리 안고 돌기입니다. 자, 허리 안고 돌기는 남성이 우회전, 우회전 발을 기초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 이미 기본 초급 영상에 올려놨었습니다. 오늘은 그 허리 안고 돌기를 남성이 좀 더 회전하실 수 있는 요령이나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허리 안고 돌기에 대한 기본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고 가겠습니다. 남성 우회전입니다. 오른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래서 남성이 저기에서 이렇게 반바퀴만 돌아서 여성을 허리 안고 돌기를 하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성의 손을 잡았고 여성을 내 오른쪽으로 진입을 하실 수 있게 해놓은 상태에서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럼 여성이 이제 오른쪽 어깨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성이 한 번 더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설명드릴 거는 남성이 회전을 구십 도를 더 쓰실 겁니다. 먼저 보여드리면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다시 한번 and, 셋, 넷, 다섯, 여섯에 쭉 여기서 요만큼 해서 이렇게 가실 발을 조금 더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 둘입니다. 다시 한번 And, 셋, 넷, 다섯을 가실 때 다섯을 가셔서 다섯, 여섯, 여섯, 왼발을 찍으실 때 조금 각을 더 쓰세요. 그리고 그 발 가실 때 하나를 가시고 이 발을 모을 때 거기서 쓰지 마시고 조금 더 쓰시면 되겠습니다. 찍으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때 중요한 건 내가 각을 더 많이 쓴다고 해서 여성을 내 오른손으로 잡아당긴다거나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각을 조금 더 넓혀 가면서 가시면 여성이 남성이 머무르는 이 자리까지 따라서 직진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성은 그 사인을 받을 수 있게 하실 거고요. 남성은 힘이나 당겨서가 아니라 그냥 여성이 내 몸을 향해서 올 수 있게 자연스럽게 방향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허리 안고 돌기에서 가장 처음에 우리 기본적으로 공부하셨던 거는 셋, 넷, 우회전 요 정도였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남성이 구십 도 회전을 더 집어넣어 주시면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절대 힘쓰지 마시고 발을, 자, 다, 잘못된 예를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셋, 넷, 다섯, 여섯을 해 놓으시고 이렇게 돌아가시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다섯, 여섯에 내가 요 상태에서 조금 더 쓰시고 그리고 마무리 하나, 둘에 조금 더 쓰셔야 됩니다. 각을 중간중간 늘려가면서 허리 안고 돌기를 하시게 되면 여성이 자연스럽게 남성의 어깨 방향을 향해서 걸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And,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 상태에서 하시면 많이 돌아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섯에 내가 진행하고자 하는 쪽으로 조금 더 틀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가셔서 한 번 더 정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허리 안고 돌기 각을 늘리시는 요령입니다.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허리 안고 돌기 남성이 힘을 쓰지 않고 발로 인해서 각을 조금씩 늘려가시면 여성이 자연스럽게 남성의 리더에 따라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을 쓰시면서 우회전이지만 각을 조금씩 늘려가는 연습, 자연스럽게 늘려가는 연습을 해두시면 또 재미있는 허리 안고 돌기 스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남성 지루박의 허리 안고 돌기 각 늘리기 부분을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지루박 남성의 스텝은 온 후까시입니다. 자, 반후까시, 네 박자 후까시는 앞에 이미 공부를 하셨고요. 오늘은 여섯 박자 후까시, 온후까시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후까시 앞에서 공부하셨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면 and 오른발입니다. 셋, 넷, 그리고 오른발 다섯, 여섯, 반, 반바퀴입니다. And 셋, 넷, 다섯, 여섯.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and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남성 네 바퀴만에 반 바퀴만 돌아오시면 되는 게 반후까시. 그럼 온후까시는 이 자리에 출발하셔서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셔야 되는 게 온후까시입니다. 여섯 박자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And 오른발 똑같습니다. 반후까시하고 시작하는 스타트는 같습니다. And 셋, 넷. 자, 말 똑같이 왔습니다. 다만 반후까시는 오른발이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데 얘는 이번에는 오른발이 여성을 타고 다시 여성을 타고 그리고 나서 이 발 마무리하실 때 이 발을 이렇게 몸을 돌려서 하나, 둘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셋, 넷, 그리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섯에 발을 스위브를 시켜주셔야 내가 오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And, 셋, 넷, 다섯, 여섯에 앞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여섯에 몸을 틀어서 뒤로 하나, 둘. 자, 이쪽 방향에서 오른발 and, 셋, 넷. 자, 여성한테 사인을 주고 몸을 돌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오른쪽에 여성이 있는데 여성을 데리고 다섯, 여섯을 틀어서 and, 하나, 둘입니다. 자, 온후까시하고 반후까시 사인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후까시 할 때도 시작하실 때 여성에게 내가 이 스텝을 하겠다는 사인을 주고 들어가시는데요. 사인이 들어간 상황에서 and, 셋, 넷 하고 여성을 홀드를 안 하고 돌면 반후까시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And, hold 없이 바로 진행하시는 게 반후까시. 자, 온후까시는, 온후까시는 남성이 사인을 주고 and, 셋, 넷의 여성을 홀드를 합니다. 여성을, 여성이랑 같이 걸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라운드를 그러면 걷습니다. 그리고 이쪽 손에서 여성 보고 진행을 하라고, 그 다음 진행을 하라고 사인을 주면서 and, 하나, 둘입니다. 다시 한번 온후까시는 반드시 남성이 시작하자는 사인을 주면서 여성과 바로 hold.
그리고 같이 라운드를 그려서 걷고 여성에게 저기 진행하던 방향으로 진행하라고 사인을 주면서 나는 뒤로. 자, 옆모습으로. 여성에게 온후까시 사인 들어갑니다. And 셋, 넷의 홀드, 홀드를 먼저 하시고 그다음 여성이랑 같이 다섯, 여섯을 걸으시고 여성을 저기로 진행 그대로 하시라고 사인 주고 하나, 둘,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에는 남성과 여성의 홀드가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온후까시는 삼백육십 도 회전을 기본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남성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고 나면 자, and 온후까시 셋, 넷의 사인 여자 홀드 다섯, 여섯을 하시고 나서 여성을 진행을 시켜주면서 남성 왼발 회전에 뒤로 가던 이 발을 남성 회전을 조금 더 하시면서 하나, 둘. 그러면 여성은 이쪽에 진행이 되어 있고 남성은 구십 도 회전을 더 하시게 됩니다. 다시 한번. 자, 온후까시 일 번 같은 경우는 N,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고요. 이 번 같은 경우는 N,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자, 사인은 시작할 때 한 번, 여섯. 남성이 이 외전, 회전, 왼발 회전하실 때 두 번, 사인이 두 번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삼백육십을 기본으로 하는데 후까시 일 번은 N, 셋, 넷, 다섯, 여섯. 내 왼발에 여성의 사인을 주면서 회전, 하나, 둘. 자, 이 번은 N, 셋, 넷, 다섯, 여섯의 여성 사인을 주고 남성이 몸을 조금 더 틀어서 하나, 둘입니다. 그래서 남성이 마지막에 회전을 조금 더 쓰는 연습을 하시는 게 이 번 온후까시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온후까시 앞에서 보시면 삼백육십을 기본으로 일 번은 N 사인 들어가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 번은 N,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이렇게 여성과 들어가실 때 사인과 여성 진행할 수 있는 사인 두 가지를 다 같이 공부하시면서 온후까시 발 충분히 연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지루박 남성의 온후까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남성 허리 안고 돌기. 여성에게 힘을 가하지 않고 몸으로 자연스럽게 각을 늘려줍니다. 그리고 여성이 남성의 앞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남성은 몸으로 정확하게 여성의 진로 방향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온후까시. 여성에게 후까시 사인과 함께 홀드를 하면서 여섯 개 발을 찍지 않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이번에는 지루박 남성의 삼십육 번, 삼십칠 번에 대한 스텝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번은 허리 안고 돌기, 각을 좀 늘려서 하는 이백칠십 도 허리 안고 돌기였고요. 삼십칠 번은 남성 반후까시가 아니라 여섯 박자로 하는 온후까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허리 안고 돌기와 온후까시가 약간 모양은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른 사인과 다르게 진행되는 스텝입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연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쪽에서 삼십육 번 허리 안고 돌기 들어가겠습니다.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백칠십 도 허리 안기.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성을 그대로 내 앞으로 셋, 넷 내보내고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성을 내 앞으로 다시 내보내면서 남성은 구십. 자, 백팔십 넘어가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에서 온후까시 준비하겠습니다. And, 셋, 넷, 다섯, 여섯. 마찬가지 허리 안고 돌기와 몸은 시작점은 똑같습니다. 여기에서 사인. 허리 안고 돌기 할 때는 절대 아무런 텐션과 힘이 들어가지 않는데 온후까시, 후까시를 할 때는 후까시를 하겠다는 사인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사인이 들어가면서 남성 셋, 넷으로 직진을 하시면 안 되고 허리 안고 돌기 하시면 안 되고 바로 셋, 넷 후까시 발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여섯, 여섯에 몸 돌려서 하나, 둘. 여성은 또 내 앞으로 진행했습니다. 한 번 더. And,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의 여성이 또 왼쪽으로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이쪽 방향에서 그대로 삼십육 번 N, 셋, 넷, 허리 안고 돌기 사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백팔십 건너가서 하나, 둘, 그 다음 온후까시 사인 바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삼십육 번, 삼십칠 번입니다. 이렇게 허리 안고 돌기와 시작하는 사인의 모양은 같지만 출발하면서 내가 후까시 사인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허리 안고 돌기가 되거나 아니면 온후까시가 되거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허리 안고 돌기 하실 때는 여성에게 힘이나 아무런 것도 넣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온후까시는 내가 후까시를 하겠다는 확실한 사인을 주고 들어가시게 되면 여성이 예쁘게 댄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이백칠십 도를 돌든 그냥 허리 안고 돌기를 하든 그 허리 안고 돌기와 그다음 온후까시에 대한 명확한 사인을 구분해서 충분히 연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허리 안고 돌기와 온후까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잘 보시고 예쁘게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